예후 한중 대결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이 바둑은 제가 라이브로 중계를 했는데 라이브 중계할 때는 복잡한 변화 참고도로 설명을 못 드려서 오늘 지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둑이 신진서 구단의 바둑은 항상 재밌네요. 더군다나 상대가 구쯔하오 구단 같은 이 싸움 바둑이면 더 재밌죠. 초반에 여기까지는 많이 나오는 정석 변화라서 여기까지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늘상 이렇게 두는 거니까. 그럼 단수를 치잖아요. 그러면 3, 3에 들어가고 이렇게 맞고 여기서 이렇게 미는 게 조금 더 좋다 그러는데 여기 뭐 조금이라는 건 진짜 0.1지 뭐 이런 거라 아무 상관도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고 씌웠을 때 여기는 붙이는 게 정수라고 하는데 그걸 붙이지 않고 날일자로 뒀잖아요. 그랬더니 신진서 구단 여기를 두고 그 다음에 여기 좌변을 지켜서 이렇게 지켜서 흑이 약간 이상하다 싶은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걸 늘고요. 젖힐 때 원래 뒤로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그냥 과감하게 끊었습니다. 자, 이렇게 끊으면 신진서 구단이 좀 너무 과감한 수기 때문에 흑이 요렇게 뒀으면 요 앞에 약간 이상하다고 그랬던 게 다 없어지면서 흑이 오히려 조금 좋아지는 거거든요. 끄는 수가 너무 과감했다라는 거죠. 근데 실전은 늘었고요. 여기를 뚫을 때 이 단수가 이게 굉장히 심한 수입니다. 구쯔하오 구단이 이게 15초, 20초 이런 바둑이잖아요. 지금 1분에 20초 3의 바둑이거든요. 초속기 바둑이다 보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이제 형세 판단이라든가 이런 걸 좀 잘못 판단한 것 같은데 여기를 막고 끊으면 이렇게 둬서 이쪽을 살려야 돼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지금 구쯔하오 구단은 이도를 잡으면 요 흑도를 버려도 이득이다 라고 생각한 건데 그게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요 바둑은 이렇게 되는 게 이게 5대5로 가는 이렇게 두는 건데 실전은 여기를 단수 쳤잖아요. 그리고 나갈 때 인공지능은 뭐 지금도 여기다 붙여서 살리라고 얘기를 해요. 살리는 게 정수다. 근데 여기서 그렇게 둘 사람은 없죠. 이 단수를 쳤으면 내친 걸음으로 계속 밀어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붙여서 되고 보니까 이 돌도 상당히 커 보이고 좌상귀의 흑집이 엄청난데 좌변의 백집이 더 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는 순간에 백이 상당히 좋습니다. 벌써 반면 승부예요. 반면 승부. 근데 여기서 그 다음을 잘 둬야 됩니다. 이게 얼핏 보기 이쪽이 굉장히 크니까 신진서 구단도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서 좀 뒷맛을 바로 이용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얘기는 이렇게 멀리서 건드려 갖고 받아주면 됐다. 이거를 충분히 나는 활용 다 했고 이득이다 하고 이제 큰 데로 돌리라는 거고, 이건 너무 흑이 불리하기 때문에 흑도 이렇게 반발해야 되는 거고요. 그럼 이렇게 가볍게 상변을 삭감하는 걸로 괜찮아요. 다음에 이제 여기가 블루 스팟 진행인데, 두면 여길 두고 이렇게, 그때 요거 하나 잼 날리면 받아야 되거든요. 이러고 두면 이게 반면 승부예요. 근데 이 반면 승부로 갈 찬스에서 신진서 구단이 이거를 바로 움직여 갖고 공격을 해오죠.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하나 따고 여길 둘 때 이것도 좀 과감하게 너무 많이 씌웠거든요. 이렇게 씌워도 돼요. 혹시 살려주더라도 바깥에 세력만 쌓으면 흑이 충분한 건데 실전은 여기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인공지능의 의견, 이걸 따내서 요거는 굴복 당하겠죠. 그때 건너 붙여갖고 여기를 탁 끊는 겁니다. 축으로 물을 수가 없어요. 단수를 쳐서 따기하고 여기를 딱 끊으면 이거는 흑이 패를 이겨야 빅, 패를 치면 이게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백이 잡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 잘못된 거죠. 그래서 단수를 못 치고 여기를 이렇게 잇고 그 다음에 늘면 여기까지 한번 밀어놓고 결국은 여기 이어야 돼요. 그러면 백도 이렇게 지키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이 아직 한 4집 반 정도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까지 갈 게 아니라 중앙을 좀 폭을 넓혀서 키웠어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이 바둑에서 이 날일자로 건너붙이는 자리, 요 날일자로 건너붙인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신진서 구단이 거의 끝까지 못 둡니다. 그 자리를 못 둬요. 그러니까 차이가 점점 점점 좁혀졌다 벌어졌다가 계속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날일자를 이쪽으로 건너붙여야 되는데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사실 요렇게 끊었기에 망정이지 이렇게 단수를 쳤으면 바로 5대5입니다. 이 날일자로 건너붙인 수는 좀 엉터리 수예요. 왜냐? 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둘 수는 없죠. 따버리면 이게 무한개 문제 안 되니까. 그러면 결국 이걸 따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어주면 이렇게 돌파가 되겠지만 흑이 안 이어주고 여기를 잇거든요. 따낼 때 이렇게 두면 이게 삽니까? 못 살잖아요. 이렇게 두고 사는 궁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사는질 못하니까 이렇게 두면은 바로 역전입니다. 이거는 흑이 많이 좋아요. 이건 안 되는 거고, 여기를 둬서 이렇게 두면은 백은 요런 데를 두는 거예요. 예, 이쪽을 이제 받으면, 이쪽을 받으면 넘어가는 거고, 만약에 이쪽을 못 넘어가게 하면 아까랑은 다르죠. 이렇게 둬서 이런 걸 따내면 이쪽이 좀 뒷맛이 많이 남죠. 여기 또 뛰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면 원래 흑이 한 이 정도 두고 조금 넘어가는 맛 남겨놓고 대충 둔 다음에 약간의 뒷맛 남겨놓은 상태로 큰 데를 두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요거는 역전이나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백이 좋은 게 요만큼 남습니다. 거의 5대5 가깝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로 단쳐야 되는데 그렇게 안 두고 여기를 차단하니까 요렇게 돼서는 아직은 백이 조금 좋아요. 요수가 좋아서 약간 좋은데 이때 흑이 이렇게 둬서 이거는 요렇게 두면 이거 받아야 되고 이거를 해서 물론 이제 요렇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사는 모양이 나오는 건데 패예요. 그냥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백은 얘를 살려줘도 괜찮다라는 거죠. 괜찮다. 대가를 얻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흑이 이 대마를 꼭 잡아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은 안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거 살자고 하면 그거 살려주고 좀 대가를 얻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구쯔하오 구단이나 이 신진서 구단이나 이거를 너무 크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둔 다음에 지금 이수도 거의 다시 원위치 거의 많이 추격이 됐는데 다시 그 추격을 했던 게 다 없어지는 실착입니다. 지금도 이쪽 중앙을 막아야 돼요. 요걸 두면 젖혀서 그러면 이제 요거 아까도 요거 단순 하나 쳐놓은 게 맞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단수 쳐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를 두면 이제 여기를 보강한다든가 뭐 이런 게 좀 뒷맛이 남지만 이렇게 씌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았다 쳐도 이 우상기가 흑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백이 좋은 게 한 집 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흑일로 둬야 되는데 이걸 안 두고 이렇게 뒀죠. 그러니까 지금 흑이 요 장면에서 이수와 이수 요 두 수가 연달아 실착을 하면서 아까 다 쫓아왔던 게 없었던 일로 되고 다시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시 반면 승부 쪽으로 가게 된 건데요. 여기에서 백이 요거 하나 따내고요. 이거를 이어주는 거는 조금 싫다고 생각했는지 이렇게 반발을 했는데 이렇게 두면 요 호구가 선수죠. 이렇게 뒀다가는 이 패가 되는데 패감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끊는 거. 그러니까는 패는 흑이 못 이기죠. 그러니까는 패는 못 이긴다고 보면 결국은 여기를 다시 따내던가 이어야 되는 거고 상변을 넘어가면서 이쪽에서 큰 이득을 봐갖고 백이 다시 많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요거 하나 끊어놓고 여기 받을 때 붙였잖아요. 이거는 젖히는 게 나아요. 젖히는 게 낫습니다. 근데 실전은 늘어놓으니까 요걸 하나 하고 이렇게 둬서 이거를 받게 되는 것 하고서 이제 여기 흑이 선수를 잡아서 지금도 백이 많이 좋지만 반면으로는 아직 흑이 약간이라도 좋다. 그러니까 5집, 6집 고언저리 차이입니다. 여기에서 무슨 수를 나겠다는 건 아닌데 이거 수도 안 나는 자리 이렇게 건드려 갖고 사실 여기 이었을 때 여기를 단수 쳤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꽉 막았으면은 차이가 확 벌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뭐 활용을 하겠다고 두는 수들이 보태주는 수가 된 거예요. 이게 차이가 왜 벌어지냐면 단수치고 이거 한 다음에 이게 축이 안 돼요. 축이 돼야지 뭘 얘기를 하죠. 이게 다 보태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두면은 이게 뭐 엄청나게 저변을 많이 깼냐. 그냥 곰마만 하나 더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1로 뒀으면 이제 거꾸로 백이 반면으로도 한 4, 5집 좋은 게 되는 건데 그렇게는 못 두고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돼서 조금은 이득을 받지만 흑도 귀사를 해서 지금 반면 한 집 정도 흑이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붙였을 때 치어서 이렇게 단수 치어서 축으로 잡고 싶은데 이것도 또 축이 안 됩니다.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이게 축이 안 걸려요. 흑돌이 많아도 축이 절묘하게 안 됩니다. 이렇게 나가면 흑이 폭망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못 두고 요걸 붙이고 여기에서도 사실은 이 아래로 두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위로 둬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걸 돌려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더 나아요. 차라리 이게 더 나은데 실전은 뭐 싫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다 두고 그런 다음에 일반적으로 볼 때는 여기가 더 좋은 자리죠. 그리고 인공지능도 이게 블루 스팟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절묘하게 또 잘 안 됩니다. 뭐가 안 되냐면요. 요걸 단수를 치고 여기를 막으면 다음에 요거 하나 단수를 치고 여기를 둘 때 꽉 메우면 원래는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둘 때 뭐 이거 하나 선수했다 치고 치중을 하면 이게 수상전으로 뭐 백이 별로 재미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있는 거죠. 그럼 단수 치고 이걸 나갈 때 여기 콱 막으면 양쪽으로 젖혀져 있는 거로 이게 수가 들어갔고 흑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걸 단수 쳐도 백이 여기 쳐들어가면 역시 이것도 한 그 차이가 거의 안 좁혀졌어요. 한 5집 여전히 5집에서 6집 그 정도 불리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좀 변화를 구한 수가 여기를 끄는 건데 여기 같이 끊고요. 단수치고 여기를 뒀을 때 여기를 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아래로 막아서 이걸 먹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랬으면 또 다시 큰 차이인 거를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이 조금씩 이게 워낙 속기바둑이다 보니까 실수가 있어갖고 조금 좋은 정도. 지금 한 4, 5집 정도는 계속 우세한데 차이를 더 벌릴 찬스가 있을 때마다 신진서 구단님도 같이 실수를 해서 차이가 더 벌어지지 않고 계속 반면으로 흑이 한두 집 정도 우세한 상황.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백인 신진서 구단이 한 5집 정도 우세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장면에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를 지켰을 때 인공지능은 지금도 요 날일자 건너붙이는 걸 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왜 안 하냐. 이거를 계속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느 장면에서든지 하라고 그래요. 요걸 하고 여기서도 이거를 하라고 하고 또 그것 여기서 요수는 특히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수는 지금 이거를 해야 요렇게 해놓고 여기까지만 하고 이게 늘어두면 찝찝해서 이걸 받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둬서 이게 중앙을 여기를 봉쇄해 놓으면은 이거 도망갈 적에 요 정도로 요쪽을 지켜 놓으면은 이건 반면 승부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로 붙여야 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지금이 가장 타이밍인데 놓칩니다. 그리고 여기를 모자를 씌웠더니 흑이 요걸 젖히고 여기서도 백은 그냥 이렇게 잡는 게 정수예요. 그럼 요걸 둘 때 역시 요걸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신진서 구단이 안 두는 게 못 봐서인지 어쩐지 잘 모르겠으나 이렇게 붙이면 여기 수가 좀 있으니까 껄끄러우니까 지켜야 되거든요. 그때 그냥 흑이 여기를 밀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되면 다음에 여기를 젖힐 수가 있어요. 이게 백이 약간 우세합니다. 이제 한 많이 줄었어요. 한 두 집 반, 세 집 그 정도밖에 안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우세해요. 그래도 여기다 잡으면 실전은 이렇게 단수를 치니까 점점 점점 상황이 심각해져 갑니다. 자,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붙였는데 붙이지 말고 바로 이렇게 단수를 쳐놓고 지금 이게 아까 백이 여기를 잡았어야 된다는 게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다 두면 살잖아요. 근데 바로 사는 건 아니고 이 귀사리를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해요. 그럼 백도 요거를 둬서 여기를 두면 이제 잇고 나오면 이걸 계속 뚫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백도 여기를 지켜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요건 어느 정도 차이냐?
백이 한 집 정도밖에 안 좋아요. 이제 한 집 안쪽이라 이거는 굉장히 미세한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우세한 게 거의 다 날아가는 게 여기가 완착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도 지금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젖혔는데 이수도 실착. 역시 이수는 백은 이렇게 뒀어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뒀으면 이건 다시 백이 많이 좋습니다. 아까하고는 달라요. 흑이 이런 데 좀 쓸데없는 데를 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둬서 요 교환하고 지키면 이거 선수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선수했다 쳐도 귀를 이렇게 하고 여기를 살면 이걸 끊기고요. 그렇다고 그걸 안 살고 이렇게 지키면 여기를 밑으로 젖혀서 이걸 먹는다든가 하면은 지금 다시 백이 한 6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에 잘못된 수들이 서로 간에 많아. 이게 초속기 바둑이라서 그런데 이 수가 실착이고 여기서 흑이 되젖힌 수는 뭔가 좀 뒷맛 찝찝하지 하고 둔 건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에 엄청난 실수가 또 나오죠. 지금도 요걸 둬야 되거든요. 요걸 두고 이거 할 때 역시 요것도 교환 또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지키고 요걸 둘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변을 지키면 나중에 이제 흑은 다시 귀사는 게 있죠. 요거는 그래도 백이 한 3집 정도는 우세해요. 실전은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이어버렸거든요. 이렇게 참을 정도로 아주 백이 우세한 게 아닌데 이렇게 후퇴했기 때문에 지금 흑이 이걸 단수 쳐서 선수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교환하고 이렇게 두면은 요런 거 한 다음에 이걸 살았으면은 역전이에요. 흑이 좋습니다. 근데 실전은 그거 하기 전에 여기서부터 움직입니다. 이것도 괜찮은 수예요. 여기서 여기 있고 나가면 받아야죠. 그때 지금도 어떻게 보면 흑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걸 돌리고요. 여기까지 돌리고 젖혀서 여기까지 교환 다 하고 살면 역시 역전이에요. 흑이 약간 좋아요. 워낙 나빴었기 때문에 흑이 많이 유리하진 않지만 약간이라도 흑이 역전을 시켜서 지금은 흑이 한 집 정도 좋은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전은 이것까지 하니까 요 단수를 쳐서 내친 걸음이라 지금 여기를 안 이을 수가 없거든요. 그때 여기를 빵 따내서 여기를 다 지켜버리니까 다시 백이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큰 차이는 아니에요. 여기 흑도 이득을 보고 그랬기 때문에 다음 이 장면에서 여길 찌르지 말고 요거를 미리 물어봐요. 요걸 두면 단수 쳐서 패 같은 거 하는 게 남으니까 백도 이렇게 뚫는 게 정수고요. 그때 여기를 밀어서 이쪽을 보강하면 요거는 생각보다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한 집 반 정도 차이예요. 근데 이거를 놓치고 실전은 여기를 뚫으니까 여기를 들여다봐서 요 석점 공략을 먼저 하죠. 그래서 이제 흑도 나오는데 사실 백이 요렇게 뒀어야 한 네다섯 집 정도 우세한 거를 여기를 젖히는 바람에 끊겨서 바둑이 조금 복잡해집니다. 근데 복잡해지는 과정에서도 결국은 흑이 안 돼요. 원래 이수로는 이쪽을 한번 뚫어서 응수를 물어보는 거를 마지막으로 해라. 이걸 받아주면 이렇게 돼서 이거는 역전에 가까워요. 중앙이 틀어막히니까. 그래서 백도 이렇게 반발을 하는 건데 여길 두면 요걸 두고요. 결국은 요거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나오는 이런 바둑이 되는 건데 요거는 어쨌든 백이 조금 좋긴 좋습니다. 흑이 일로 뚫어서 그래도 한번 뭔가를 해봐야 돼요. 근데 실전은 여길 두니까 그냥 요거 선수하고 여기 막을 때 딱 이으면서 백의 승리가 확정됐습니다. 더 이상은 뭐 변화할 게 없어요. 이제 흑이 중앙을 지킬 때 백이 여기서 이런 걸 하니까 흑이 버티잖아요. 요거를 갖다가 안 하고 버팁니다. 패를 갖다가 이렇게 하다가 결국 패를 버티는데 버티나 마나 소용이 없는 게 깜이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되고 여기 지키는 순간에 백의 승리가 확정이 됐어요. 그 다음부터 사실은 구쯔하오 구단이 돌을 던질 줄 알았는데 돌을 던지지 않고 계속 둡니다. 여기서 패싸움 계속 하고요. 뭐 졌다고 꼭 무조건 던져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인터넷 이런 속기바둑에서는 지금 한 4집 반 정도 차이거든요. 4집 반이 개가가 잘 안 될 수 있죠. 근데 구쯔하오도 개가가 되긴 된 것 같아요. 여기를 좀 무리한 패를 버티는 걸 보면. 근데 패감이 없으니까 이거에 결국은 굴복하고 이렇게 따냈고, 이렇게 해서 바꿔치기 되고 이제 개가를 해봤더니 이제 백이 이겼죠. 신진서 구단이 중간에 초반에 큰 우세 잡고 상변에서 좀 위기를 맞이했었고, 그 다음에 또 잘 나가다가 우하기에서 또 위기를 맞이하면서 역전이 일단 됐었죠. 흑이 여기 둔 거로 우상기로 살아버렸으면은 역전이 되는 거였으니까. 근데 그거를 못하고 그냥 구쯔하오 구단이 응징을 못하니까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자, 이런 연습 바둑 20초 바둑, 15초 바둑 왜 두느냐? 이런 걸 연습을 해놔야 40초 바둑 1분짜리 초읽기 바둑일 때 둡니다. 연습일 때 20초가 실전 시합일 때는 40초 정도, 두 배처럼 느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을 연습처럼 이런 얘기 있잖아요. 연습 바둑으로 초속기 바둑을 안 둔 기사들은 나중에 진짜 시합 바둑에서 초속기에 몰렸을 때, 초읽기에 몰렸을 때 감당이 안 돼요. 그게 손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당황하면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거든요. 이런 평소에 연습, 이런 걸 많이 하는 기사들이 지금 성적이 좋은 겁니다. 제일 많이 하는 기사 변상일 구단, 박정환 구단, 신진서 구단, 최정 구단, 이런 기사들이 연습 바둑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원성진 구단도 많이 하고, 이런 기사들이 성적을 내는 거는 평소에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실력이 떨어지지 않는 걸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